이누네코 유튜브. 우와 우와 용! 야, 젤다에 나오는 용보다 멋있는데? 뭔데? 아니, 커마도 해야 돼요? 으어! 이거 두 이름 뭐였지? 두리몬?
Begin again.
You've made
By impale.
You will look at me when I... But you can't send it back.
생긴 게 너무 바뀐 것 같은데요? Again, again. 뭐야, 또 안 해?
Even better! Death by meteor!
뭐고 손이 떨어졌나? 헉? 이식되나? 잠시만. 아니, 여긴 키 설정도 바뀌어요? 나 상호작용 F인데요?
Now what?
뭐야? 아, 사람이라서 텐노 점프를 못하는구나. 다크소울 감성? 그러면은 그거네. 렘넌트! <laughs> 영, 영 뭔데? 공격하게 하고? 아, 내 에임이. <laughs> 맞다, 있어? 어?
Emotional.
어, 얘가 두비리가 아니네? 뭐? 아니, 저는 제가 뒤에 가서 처형을 할라 했는데 역으로 당해버렸네. 처형이 없다, 처형이 없다! 어, 내 왔다. 이야!
A way out.
뭐, 점프 뭔가 놀래라, 씨. 점프 뭔가 속도감 없다. 카메라가 너무 가깝다. 어, 제가 왕이에요? 아니면 아까 그 용이 왕인가? 내가 두비리 왕? 아, 용이 왕이구나. <laughs> 까비. 새끼야! 어, 안 쳐지네? 와, 이걸 뚫, 뚫고 가나. 근데 이거 길 따라가는 거 맞나? 왜 이래 멀지?
Whoa, now.
아, 씨, 어디까지 온 거야 그러면 나. 이씨, 왔던 길 다 다시 가야 되네. 그럼 요새는 이제 지구 그런 데 가가지고 아크윙 안 타고 다니고 말 타고 다녀요? 아, 여기밖에 못 타요? 쓰레기네.
Lucky you.
어? 제가 왕인데요? 어, 뭐야? 컷신 나올 줄 알았는데. 어? 난데? 난데스까? 오퍼레이터랑 겹쳐 보이네? 그래서 뭐, 아, 일로 가라고? 아닌데? 어? 아, 어딘가에 빛이 또 생기겠구만? 아하, 아직 모자라. 아하, 뭐고 이게? 와, 근데 이거 진짜 워프레임 안 같다. 이렇게 보면. 진입! 오이씨, 얜 또 뭐야? 대현자 납셨다.
Experience.
아, 그럼 이게 미래네?
That named her. Remember?
기억을 잃었네. 미래, 미래. 솔, 테라, 루아. 테라로 가자. 하나에 치우치면 안 돼. 근데 태양은 솔로 그대로 돼 있는데 왜 달은 루나가 아니고 루아지? 아, 그래요? 그 행성지도에서도 루아인가? 어, 그냥 번역 오류인 거 아니에요?
You can't. You can keep the doll.
<laughs> 지구는 지구인데?
I've got to get as far away from this as I...
아, 아니면 달을 인공적으로 만들었나 얘네는? 칭칭. 드리프터로, 드리프터 인트리직 기승. 아, 그냥 이거 모아서 강화하는 거네요. 페이스를 소환하세요. 삐! 어, 뭐야, 비행? 앙?
I'll try it your way.
아, 열병, 염병이라는 줄 알았다. 어? 텐노 탄다. 아, 텐노래. 워프레임. 나 에칼 말곤 스킬이 기억이 안 나는데. 뭔가 근데 다른데? 안에 타야 되는데. 아, 저 손이, 저 손이 그러면 과거의 내 손이었던 건가? 아, 그래. 분리 점프가 돼야지. 아니, 근데 이거를 튜토리얼을 왜 지금 시키냐? 아, 그러니까 처음 뉴비, 뉴비가 이제 이거부터 할 수도 있으니까. 친절하긴 한데 차라리 그냥 처음에 못하게 하지. 뭐고? 왜 비무장임? 윙, 짱, 윙, 짱, 윙, 짱. 왜 데미지가 안 들어가죠?
어? 어? <laughs> 일어나시오. 왕을 보고 오라고? 삑! 야, 하나씩 와. 팅. 척! 팅. 척! 야, 이제 이렇게 그냥 여기 돌아다니면서 하면 돼요, 그러면? 어, 뭐야? 로그라이크임? 아, 직이네? 우와. 오, 재밌는데? 로그라이크면? 오. 약간 자석으로 합치는 그런 장난감 같은데, 옛날에.
I guess we're born with error.
뭐고? <laughs> 아니, 뭔데 벌써 열두 시? 어, 시간 잘 가네. <laughs> 뭐 해야 될지 아니까 재밌다.
I am not.
<laughs> 뭐 해야 될지 모를 땐 하나도 안 재밌었는데. 테라는, 아, 테라가 아까 걔구나. 짐승. 내가 이름 지었지 참. 솔로 할걸. 외우기 어렵다. <laughs> 아. 아, 나갔다 오면 없어지는 거구나. 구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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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르기. 아, 없어졌지 참. 독 데미지도 없어졌네. 에이. 분바, 봄바스팀. 오! 모임? 팅. 어, 왜 치명적인 공격 하나? 마무리! 어, 뭐야? 아니, 테라! 테라 맞나? 아이, 솔로 할걸. 이름 헷갈린다. 어, 이거 루팅 못함? 한손검 탐나는데? 아, 막타 뺏겨서 루팅 못했구나. 우선권이 넘어갔네. 나 말 타고 싶다잉. <laughs> 어? 기마병? 엥? 이 네 마리였나? 아닌데? 꼬리가 다른데? 어, 이건 다른 용인 것 같은데? 어, 내 말 나오겠다, 이제. 엥? 안 태워줘? 어, 텐노! 좆됐다. 기억 완전히 돌아왔다. 잠시만! 내 대신? <laughs> 부산 사람이었네. 대신. 근데 테, 테라가 누구예요? 아, 아, 동물 개구나. <gasps> 어떡해. 어, 으악, 으악, 정신 붕괴가. 오?
This. This is.
Mine. It's mine. You can have it.
이제 기억 돌아왔나?
But you reset it. You gave it all back to him. Why?
I guess it felt
다 했다.